이번 선거는 야당이 승리하고 선거 후 부동산 시장은 크게 움직인다. 민주당이 이번 선거에서 승리해도 부동산 정책이 오늘까지 뭐 스물여섯 번인가 나왔는데 이런 정책에도 어, 부동산 시장은 꿈틀도 안 하고 갈수록 정부에서 원하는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정책 중에서 현재 이제 민주당 서울시장 후보가 재건축이 총 삼십오 층 이상 가능할 것으로도 생각이 되어지는데, 어, 결과는 두고 봐야 알겠습니다. 국민의힘 승리 시 또한 정책의 변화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특히 오세훈이가 이제 서울시장이 되면은 좋은 시그널로 와서 특히 이제 재건축 시장의 정상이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 되면 부동산 시장의 흐름은 우상향으로의 기조가 이루어지고 중장기적으로는 부동산 시장의 안정화에 이를 것입니다. 현재의 부동산 정책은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많이 모자라기 때문에 온 그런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재건축이 될 만한 이 삼십 년 이상 된 이 노후 아파트들을 특히 이제 상계 지역이나 목동 지역 이런 아파트가 재건축이 되어 되면 부동산의 좋은 시그널로 부동산 시장도 안정화와 또한 약간의 상승세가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 선거는 서울, 부산 모두 야권이 승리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정권도 새로운 정권이 탄생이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시기에는 무주택자는 집을 사고 유주택자는 똘똘한 한 채로 갈아타거나 버틸 수만 있다면 집을 구입해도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시기에는 땅 투자가 이제 투자처인데 오늘 정부에서 발표한 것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혼동이 왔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방법은 역시 있습니다. 농민이 땅을 사고 농민이 땅을 농업기관에 투자를 하는데 누가 그것을 막을 수 있다는 말입니까? 농민은 그 땅을 살 수 있는 주체는 이제 마지막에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땅은 지난 한국은행 통계를 봐도 아파트 값은 지난 오십 년간 삼백 배가 올랐다면 땅은 삼천삼십 배가 올랐다는 것이 한국은행의 통계입니다. 이런 시기에는 서울 인근 경기권의 핫한 지역이나 미래가치가 보장된 세종시 땅을 사면 투자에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투자에서는 사실 정부 정책이 반대로만 가면 오히려 투자에 성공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늘 이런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박영선 오세훈 후보가 삼십오 층 규제 완화를 약속했다는 기사를 불러왔는데, 아, 뭐 이렇게까지 공약을 내걸었으니까 누가 되든 완화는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삼십오 층 고층에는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삼십오 층 고층을 제한함으로써 서울시 전역을 함으로써 한강 조망권이나 많은 강남의 아파트를 재건축 재개발을 못하게 하는 결과를 나왔던 것입니다. 앞으로 높게는 오십 층 아파트가 고층을 올려 늘릴 수도 있고, 이렇게 되면 건축에 이제 채산성이 맞아서 많은 조합들이 이제 재건축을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이제 또 한 신문에 나온 기사를 하나 또 왔습니다. 그 김상조 정책실장이 오늘 경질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임대료 인상률이 이제 오 퍼센트를 제한하고 그가 이제 주장하고 통과시킨 그런 법이기도 한데, 이를테면 자기는 십사 점 일 퍼센트 전월세 상한제를, 어, 크게 이제 높인 것으로, 어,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이제 칠월 이십구일 날 계약을 하고서 계약갱신 청구권과 전월세 상한제를 담은 임대차 보호법이 칠월 삼십일 날 통과됐으니까 그 전에 하루 전에 계약을 하고 그 이튿날 국회를 통과하고 삼십일일 날 국무회의를 통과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자기는 여기서, 어, 그 오 퍼센트가 아닌 십사 퍼센트를 올리고 다른 사람들은 오 퍼센트로 이렇게 제한을 한다 하는 입법을 한 그런 장본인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때 당시 이제 돈이 필요해서 그렇게 했다가 하는데, 여기 뭐 이 기사에서 보니까 십사억인가 얼마를 이제 예금을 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예금한 사람이 돈 오천만 원인가 이것이 부족해가지고 이렇게 십사 퍼센트나 아, 많은 임대료를 올렸는지 한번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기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 여기서 이제 그 여러 가지 기사가 나왔는데, 오세훈 후보 내곡동 이득은 그냥 손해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예, 공공지구로 공공개발로 이렇게 수용이 되면, 그린벨트나 이런 것이 수용이 되면은 어떻게 수용을 하느냐 하면은 그 그린벨트를 풀고서 보상을 하고서 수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린벨트 그 자체로서 수용을 하고서 집을 짓기 위해서 그 지목을 변경하거나 풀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그 다 토지를 가지고 있는 당사자들은 혜택이 없습니다. 지금 삼 기 신도시 얘기를 하자면 삼 기 신도시도 거기에 수용되는 땅은 아무런 혜택이 없습니다. 오히려 손해가 발생하는 그런 경우가 비일비재하고 실제 시가와 많이 떨어집니다. 시가가 예를 들어서 삼백만 원 한다면 공시지가 수준에서 공시지가의 약 일 점 오 내지 이백 정도의 수준에서 거의 공시지가 수준에서 대개 이제 보상금이 불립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수용당하는 것을 이제 싫어하고, 실제 그 수용당한 토지 지역에 가면은 프랭카드가 많이 걸려있고 절대 사수하겠다, 수용에 응할 수 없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수용당하면 보상금이 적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땅은 어, 어, 기사에서 보니까 오세훈이 이 처의 땅이고, 처가 이제 아홉 살 때 어렸을 때 부모로부터 상속받은 땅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아홉 살 때는 어렸을 때 오세훈이 처가 이 땅을 투기를 위해서 이렇게 했을 리도 만무하고, 또 그 지구 지정은 이미 국토해양부에서 지정한 자리라고 하니까 실제 그 뭐 유식행위에 불과하지 시장이 직접 자기 땅을 투기 지역으로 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미 아홉 살 때 그 부모로부터 오세훈이 처가 상속받은 땅인데 오세훈이가 그 땅을 투기 대상으로 삼을 수는 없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기 쭉 나왔는데 앞으로 이제 층고 완화가 되면 압구정동, 여의도, 뭐 목동 이런 지역에 많은 변화가 있을 것이고, 어, 최근에 뭐 선거에서 그 여당이 밀리다 보니까 정부에서 부동산 정책 오만했다. 민주당이 뭐 첫 사과, 지금까지 전부 잘했다고 했는데 첫 사과를 했다는 기사가 올라와 있습니다. 과연 진심으로 사과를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지, 그리고 오늘 이제 토지, 농지에 대해서 이제 규제가 되는데, 그 농지는 그 원래 농민이 경영하는 그런 토지를 말합니다. 농업인이란 그 농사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일 년에 구십 일 이상이나 그 농지를 경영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다년생 식물을 재배하는 것을 농민으로 합니다. 어, 실제 지금 농지와 거리가 떨어진 지역에서 다년생 식물을 경작하면은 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구십 일 이상 농업에 종사하는 사람 둘 중에 한 가지만 요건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구십육 년 일월 일일 이전에 그 농지를 소유한 사람은 처분 대상은 아닙니다. 또 농지법 칠 조 일 항에 따르면 상속으로 취득한 농지는 취득한 사람이 일반 제곱미터 이하의 농지일 때는 작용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실제 이것은 어, 정부에서 이제 그 여러 가지 정책으로다가 제가 생각할 때는 겁주기식 정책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실제 농사를 짓고 농민이 예, 농지를 사는데 무슨 제약이 있다는 말입니까? 아, 그것은 아무런 제약이 없을 것으로 어, 생각하고, 실제 예, 농업을 종사하고 농업을 경영하는 사람, 아, 뭐 그 사람이 투기, 투자 의욕을 가지고 있든 안 가지고 있든 그것은 일단 농민으로서의 적격한 대상이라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